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 할 덱은 중국 서버 랭킹 1등. 거기는 랭킹 1등 2184점이더라고요. 일단 곡궁 먹었고, 그 친구가 할 바로 4영혼 시비르 덱. 지금 이제 한국 서버에도 좀 퍼져서 좀 위에 챌린저 큐, 금화 큐에서 많이 나오는 거라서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합은 4영혼에다가 시비르 플러스해서 5마리를 놓고 7렙 기준으로 세주아니랑 아트록스 써서 이선봉 놓고 이런 식으로 탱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4영혼에 이명사수에 이선봉 이렇게 가고 8렙 때 신비술사 넣거나 아니면 시비르 선받자 떠가지고 명사수 시비르가 떴다. 그러면 8렙 때 이제 4명사수 쓰거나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 틀은 4영혼에 이명사수 시비르에 2선봉대, 이게 기본 틀이에요. 고연포 수은 필수에다가 그 다음은 이제 BF템 주시면 돼요. 뭐 거학, 주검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행운 먹을 수 있으면 행운 먹고 가도 나쁘지 않지. 지팡이. 시비르템을 트타한테 넣으면서 빌드업 한다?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선받자 나온 거 위주로 쓰면서 갑시다. 시비르템을 트타한테 넣으면서 빌드업. 들어가지. 이렇게 갑시다. 앞라인 일단 탐켄치만 세워놓고 4명으로 일단 빌드업하면서 연승 타면서 갈게요. 야무지게 가보자. 시비르는 사거리가 660이기 때문에 곡궁 먹고 고연포 가져올게요. 그렇지. 좋습니다. 1원짜리 하나 사놓고. 자, 일단 나온 명사수로 빌드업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베스트대로 됐네요. 아니면 진짜 상남자답게 탐켄치도 버리고 이렇게 앞라인 티모로 해서 영혼으로? 근데 영혼도 스킬을 못 쓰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갈게요. 일단 이렇게 가고 선받자 없어서 1바죠? 오케이, 일단 연승 타고. 그리고 다음 턴에 8원 있으면은 그냥 업해가지고 다이애나까지 넣어서 5렙 찍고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이긴다고 말하자마자 잠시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걸 줘? 그 발언으로 졌네.
이 집 고양이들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기.
아따마, 이걸 져버리네. 업 두 번 찍고 그냥 5렙 달릴게요. 예, 아, 너무 아쉽다. 그냥 BF까지 넣어놓죠, 이제 고연포에. 자, 고연포에 이제 주검이나 거학 상황에 맞춰서 가시면 되고, 그 다음 수은 필수. 요즘 이제 아트록스나 세주아니 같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구석에다 두면 아트록스, 가운데다 두면 세주아니 CC를 받기 때문에 고연포 수은 필수에 거학이나 주검 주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 덱의 장점은 7렙 때 스쿼드를 맞출 수 있어서 남들 이제 8렙 reroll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피관리가 되면서 7렙 때 덱을 맞추면서 템포를 올릴 수 있죠. 음전자 오케이, 수은재료.
아, 뒤집개가 제일 애매한데 뭐 선봉유미 이런 거 해가지고 4선봉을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보든가 할게요. 뒤집개가 좀 애매해요. 이 덱은 뒤집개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 업하고 가렌까지. 그래야 여기서 이겨서 또 이자. 저 올라프 혐오자기 때문에 예, 3용의 영혼으로만 쓰고 바로 11호로 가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11호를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바로 11호로 갈게요. 그렇지. 용의 영혼 받으니까 조금 딜 싹싹 나오죠. 사명사수로. 그렇지. 빌드업용으로만 올라프. 장갑 먹고 수은 갑시다 일단. 오케이? 일단 고연포의 수은 확보. BF도 있고 좋습니다. 와, 근데 케일 올라프 진짜 야무지게 뜨는데 내가 11을 해야 되냐 이거? 와! 여러분들은 나오시면 꺾으시면 돼요. 예, 강제로 가지 마시고. 예. 전 이제 BJ와 유튜브의 숙명으로 야무지게 강의해드릴게요. 약간 이런 덱의 이제 단점은 겹치면 진짜 망해요. 이런 약간 빈집 덱은 겹치면 안 돼. 11을 겹친다고 생각해보세요. 세겠습니까? 안 세죠? 예. 근데 올라프는 겹쳐도 세니까 올라프 하세요. 예. 이게 결론이고요. 장난이고. 올라프 같이 이제 1티어 덱 겹쳤을 때 나만 올라프 안 뜬다 이런 분들을 위해 추천드립니다. 점수는 원래 어떤 좋은 덱이라도 겹치면은 안 좋기 때문에 안 겹치면서 꿀 빨 수 있는 정보력의 싸움이라 볼 수 있죠, 롤체는. 오히려 고연포 잭스 뚫어가지고 이겼죠? 고연포 아까 소용없다 했는데 고연포 소용 야무지겠네요. Good shot. 깔끔. 자, 자기 피가 60대 이상이다. 그럼 4-2에 7레벨 찍고 돌리시면 돼요. 4-2 왜 그렇게 돌리냐면은 경험치가 딱 맞아요. 그 1원이라도 손에 덜 보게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Let's go. 인피도 나쁘지 않은데 사용은 다 떴다. 인피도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좋다고 생각이 안 들어서 올라프에 구원 주고 나중에 유미 구원 줘가지고 바로 궁 쓰고 11을 포션으로 만들게요.
와, 까비. 자, 50 이상 피. 좋습니다. 그렇지. 11호 나왔죠?
골치 아픈 내가 해결하지.
이제 째주고 넣어놓고 템 주고 하시면 됩니다. Reroll 싹. 오른 좋다! 오른으로 템 좀 두들기고. 자, 일단 아까 말했듯이 일단 기반은 이렇게 4영혼에다가 이명 기반이고요. 이제 일단 잡고 있읍시다. 영혼에 그게 뜰 수 있기 때문에 아직 피관리 여유가 있기 때문에 11일 2성 뜰 때까지 아직 안 돌렸어요. 선발자 뜨거나 11 2성 뜰 때까지 돌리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저도 보면서 4영혼 받아 공속 개빠르지만 카드 맞고 뒤졌죠? 다음 턴에 돈 좀 씁시다. 11 2성 때까지 해야지 그게 되기 때문에 삼성작 보면서 여유가 많으면 삼성작 보면서 없으면 일단은 2성 맞추고 틀 맞추고. 오케이? 야, 요네도 하면서 value 높일 수 있는 거 잘 뜨네? 와, 올라프 씨발 두 마리째야. 젖같은.
그러다 물린다. 골치 아픈 내가 해결하지.
오케이, 영혼 선발자 떴으면 이렇게. 아, 나이씨. 자, 이러면은 영혼으로 선발자 떴으면은 이명사수만 쓰시면 돼요. 이명사수만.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value 올려놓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4영혼의 11회에 이명사에 이제 이선봉에 나머지 이제 여기에 요네나 질련 넣어서 신비 넣어줘도 돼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8렙 때 넣겠죠? 4영혼의 11 2성까지 맞춰줄 정도로 바닥 쳐주는 게 좋긴 해요. 저는 그 전에 이제 좀 떴기 때문에 야무지게 11 1성이지만 뚝딱딱딱딱 패고 있죠? 뚝딱딱딱 뚝딱딱딱 김뚝딱딱. BF 먹고 주검이나 곡곡 먹고 거학 쪽으로 볼게요. 안되면 인피를 보는데 주검이나 거학이 더 좋다는 점 캐치하세요, 여러분. 주검이 좀 더 좋아요. 싸움꾼 많으면 거학, 그거 아니면 주검. 선봉대가 갑자기 니코 선봉대가 3명씩 간다. 그럼 라위. 존나 쉽지. 다라 도착인데 피가 너덜너덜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거는 님이 빌드업 못한 걸 어쩔 수 없죠. 다음 판 빌드업 잘해서 가시면 돼요. 인정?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빌드업을 잘하시면 됩니다. 이 게임에 안 떴는데 어떡하죠? 이런 거는 묻지 마세요. 아, 이거 야, 이거 유미 좀만 기다릴걸. 자석 제거기였는데. 오케이, 11 2성까지 찍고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야, 유미는 여기다 둬가지고 바로 11한테 날라가서 공속 빠르게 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일단 무조건 이 게임은 피관리가 된다는 전제하에 하셔야 돼요. 예. 어떤 덱을 하든 완성을 해도 피가 낮으면은 순방 못하는 게 국룰. 오케이, 11을 사주면서 천천히.
골치 아픈 내가 해결하지.
근데 오른이랑 요네 같은 게 좀 빨리 나와서 되게 개꿀이네. 요네도 여기다 놔가지고 바로 그냥 3000세개 빡 딱 긁게 하시면 됩니다. 자, 안정적으로 세지는 게 8렙이기 때문에 8레벨 갈게요. 조냐? 오른이 빨리 떠서 좀 풀렸다 이번 판은. 자, 오른이 뜨면은 개꿀이긴 해. 피관리도 나쁘지 않게 됐고. 아, 곡궁 왜 이렇게 많이 떠. 모자 줘가지고 공속 빠르게 할 수 있긴 하거든요. 50킵 하면 천천히 가자. 모자는 주고 도장도 연애 줍시다. 가자, 강철 주먹. 이거는 뭐 뒤집게 못 쓰네요. 뒤집게 쓰기가 제일 애매해. 갑옷도 안 떠가지고 선봉대도 못 만들어서. 와씨! 이런 거 이제 또 고연포의 11이기 때문에 저런 아우솔 같은 거에 원빵컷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배치하시면 돼요. 옆에 옆에 이렇게 하면서. 좋습니다. 요네가 잡아줬네요. 나이스. 그런 거 조심하면서 배치하시면 돼요. 이거 있잖아. 자석제어 있으니까 여기다 일단 몰빵해놓고 나중에 질련을 주거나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11호공은 전체 안 받고 혼자만 봐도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케이. 요네가 긁어준 거 해가지고 바로 추방자 효과에 싹 해서 요네궁 터지면서 반깍 해주고 11호 그냥 그렇지. 여기서 주검 싸우면서 야무지게 돌려. 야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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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깰끔 5500딜 야무지죠? 정말 세죠? 추가 공격력도 없기 때문에 주검이 확실히 효율이 더 좋아요. 그래서 업하고 일단 넣을 거 없으면은 신비조율로 넣을게요.
서두를 것 없소.
자, 이거 질리언으로 주고 세주 주자. 조냐는 연운가에 넣어놓을게요. 자, 이거 아트로 바꾸면 삼광신도까지. 오른 떴으면은, 오른 없으면은 세주랑 아트 쓰면 되고, 오른 있으면은 질리언 떴고 했으면 이렇게 이신비에다가 삼광 아트까지 넣어주면 돼요. 깔끔하게 하면 컷. 미쳤죠? 야, 이거 주검 아트로 쓰는 에바지. 야, 이거 아시, 오케이, 아트 나왔죠? 아트가 무조건 쓸 수 있게 하자. 오케이, 템 뭐죠? 양날도끼. 같은 명사수로 퍼트려가지고 갑시다. 이걸로 반값 갑시다. 자, 아까 말했던 삼성작, 삼승작, 삼승작 안 뜨죠? 질련 11.
서두를 것 없.
아, 자꾸 이런 식 깨지네. 에이, 자꾸 이런 식 깨지게 하네. 오케이, 올라프 드디어 만났군. 사실 널 잡기 위해서 보여주려는 거였어. 죽여버려.
그렇지, 주검 스택 쌓고. 올라프 팔 짧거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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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렸어. 삼성 찍어 애기기 때문에. 예. 좀만 기다려. 한 판 더 떠. 좀 이따. 한 판 더 떠. 다음 상대 누구야? 또 올라프? 이번에 혼내주지. 뭔가 혼낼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는. 일성이라. 죽여버려. 그렇지. 튕기면 걸로 잡았고. 오케이. 자, 가짜 작은 올라프, 동생 올라프 혼내줬죠? 시비르가 많이 안 쓰다 보니까 눈에 안 띄기 때문에 조심히 잘 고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아닌 줄 알고 넘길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페어 존나 많아서 뽑고 싶죠? 그러나 but 내 피 40. 그렇기 때문에 견뎌. 견딥니다. 여기서 이제 진짜 고수는 참고 가짜들은 어떡하지 하고 바로 올인치거든요. 그러다 안 뜨면 나락이라. 아, 왜 또 얘를 만나? 어? 아, 얘 한 대 더 맞겠네. 오케이, 유미가 궁 써가지고 잠깐 올라프 멍 때렸고 아트록스가 끌어줘가지고 올라프 궁 조금 늦었거든? 해볼만한데 이러면? 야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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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검 스택 쌓고. 그렇지. 싸움도 좋았죠? 깔끔. 이렇게 삼성이 없어도 올라프 대가리 야무지게 때렸지. 그렇지. C3 깔끔하다. 자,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여유가 있기 때문에 C3 떴고 돈도 많아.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바로 9렙으로 달리시면 돼요. 9렙 달려서 뭐 하나 더 넣으시면 돼요. 오케이? Good shot. 자기가 근데 피가 애매하고 근데 9렙 가기 전에 끝날 것 같다. 그러면 일단 올인을 치거나 하는데 어차피 여기 끝나고 여기 바로 28피 안 달기 때문에 돈 한 턴 쬐게요. 네. 그렇지. 유미가 궁 바로 써줬거든. 올라프 코앞이라 바로 올라프부터 끊고. 오케이. 싸움구도 좋았죠? 대가리, 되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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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메랑, 튕겨버려 부메랑. 대가리 컷, 깔끔. 13,000 딜. 그냥 확실히 세지는 게 업하는 거니까 업하자. 얘가 죽을 때쯤엔 구원 터질 듯? 인정? 아! 손 느려서 유미 못 옮겼네. 까비. 하지만 오히려 좋아. 아, 유미궁 일단 못 받았고. 오케이, 질량 궁 받았고. 할만하죠. 주검 스택 쌓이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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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보내버려. 깔끔하게. 다영혼, 시비르. 극락 엔딩 맞으면서 현재 중국 랭킹 1등에 꿀 빨고 있는 사영혼 시비르. 야무지게 캐리. 깔끔. 야무졌죠?